네, 안녕하세요. 반포한의원 황진모 원장입니다. 하지불안증후군 질문 주셨습니다. 하지불안증후군은 말 그대로 증상에 대한 이제 이 신드롬을 얘기하거든요. 그래서 특별한, 특이한 어떤 병적 원인이 아니고 어떤 그런 원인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잠잘 때 나타나는 다리 쪽 혹은 팔 혹은 전신 이런 부분의 감각 이상 또는 운동 이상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깊이 잠을 못 자게 되는 수면 장애를 일으키는 증상을 말합니다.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특별한 기질적 원인을 못 찾기 때문에 대부분 증상 완화 위주의 이제 치료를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. 근데 문제는 그렇게 해서 이게 치료가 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한의학적인 기능적인 검사와 또 기능적인 원인 치료를 해주시게 되면 많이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. 지금 질문 주신 분도 보면 석 달 전쯤에 수술을 하셨고 그 이후에 이 증상이 발생을 했고 또 이제 힘들다, 치료가 안 되고 있다 이런 부분을 봐서는 충분히 수술 이후에 몸이 힘들어지고 면역력이 떨어지게 되고 몸의 순환이 잘 안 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잠시 후 화면을 보시면요. 이게 우리 몸의 이제 순환 상태인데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혈액순환입니다. 그래서 전신에 이렇게 혈액순환이 잘 돼야 당연히 몸에 그런 증상이 없는데 문제는 혈액순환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. 한 번 더 보시면요. 이렇게 혈액순환뿐만 아니고 신경도 순환이 돼야 되고 호르몬도 순환이 돼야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몸의 순환체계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지불안증후군은 신경순환도 포함되는 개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혈액순환, 신경순환, 호르몬순환 이런 것들이 전체적인 순환이 잘 이루어져야 원활하게 잠을 잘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질문 주신 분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는 좀 원인적인, 기능적인, 한의학적인 맥진기 검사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각 장기별로 그 결과를 보고 나서 그 결과에 따라서 원인 치료를 해줄 때 증상도 해결될 수 있고 좀 깊은 잠을 편안하게 잘 수 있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